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오시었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나셨네. 우리를 구원하러 예수님 오셨네. 우리를 향한 하나님 구원의 계획.
온 세상 사람들 모두 소리 높여 외쳐 우릴 위하여 왕이 나셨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오시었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나셨네. 우리를 위해 나셨네. 우리를 구원하러 예수님 오셨네. 우리 향한 하나님 구원의 계획. 온 세상 사람들 모두 소리 높여 외쳐 우리 위하여 왕이 나셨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오시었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나셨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오시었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기쁘다 구주 나셨네. 우리를 위해 나셨네.
우리 다 함께 기쁜 마음 모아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사랑 노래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찬양합니다. 예수님 생각하면 교회에서 배운 찬양을 부르고 싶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엄마 아빠 주시고 좋은 교회 학교 선생님 주시고 따뜻한 옷과 맛난 음식 먹게 해주시고 좋은 친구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가끔 화내고 부모님 말씀 듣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이제는 그러지 않고 잘 듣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매주 추워도 교회 잘 나올 수 있도록 감기 걸리지 않게 지켜주세요. 영유아 유치부 모든 목사님, 전도사님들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늘 우리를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꼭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마음 활짝 열고 들을게요. 성령님 우리 맘을 밝게 비춰주시사 반짝반짝 말씀을 알게 해주세요. 아멘.
오십이 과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아주 오래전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꼭꼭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세요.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반짝반짝 별들이 빛나는 밤이에요. 밤하늘의 별을 연구하는 동방 박사들은 큰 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저 별은 왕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별이에요.
어서 왕을 만나러 갑시다.
동방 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귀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뚜벅뚜벅 먼 길을 떠났어요. 드디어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있나요?
우리는 왕의 별을 보고 왔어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네? 왕이 태어났다고요?
새로운 왕이 태어났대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온 예루살렘에 퍼졌어요. 헤롯 왕에게도 이 소식이 전해졌어요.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물었어요.
음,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내가 왕인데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그 왕이 어디서 태어났다고 하더냐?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대답했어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길 베들레헴이라고 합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을 궁전으로 불렀어요. 그리고 별에 대해 자세히 물었어요.
너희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느냐? <clears throat> 베들레헴으로 가보아라. 그곳에서 아기를 만나게 되면 나에게도 전해주어라. 나도 가서 경배할 것이다.
동방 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왕의 말을 듣고 궁전을 나온 박사들은 놀라운 것을 보았어요. 바로 동방에서 보았던 왕의 별이었어요.
오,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어서 별을 따라가요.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어, 저곳에서 별이 멈췄어요.
저기에 왕으로 오신 아기가 있나 봐요.
동방 박사들은 별이 멈춘 곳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 마리아, 요셉이 있었어요. 아기 예수님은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었어요.
저 아기가 왕으로 오신 분인가 봐요.
아기 예수님을 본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예수님에게 선물을 드렸어요. 엎드려 경배했어요.
왕으로 오신 분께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요.
오늘은 성탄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동방 박사들이 기뻐하며 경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릴게요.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드릴래요. 정성껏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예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예물과 함께 우리의 마음과 생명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말씀이 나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말씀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아이들과 각 가정 위에, 하나님의 동역자 모든 선생님들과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양순이의 특별한 날. 매. 양들이 들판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있어요. 다들 즐거워 보여요. 그런데 저쪽에 혼자 있는 양이 있네요. 저 양은 왜 혼자 있을까요?
살금살금. 양순아! 양순아!
아, 깜짝이야.
양순아, 여기서 뭐해? 여기 왜 혼자 있어?
아, 난 지금 생각 중이야.
생각? 무슨 생각?
음, 뭔가 재미있는 일이 없나 생각 중이야.
재미있는 일? 그게 뭔데?
그러니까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만한, 음, 뭐 그런 일?
응, 그런 일이 뭐가 있을까? 난 잘 모르겠는걸? 아, 생각은 그만하고 같이 놀자.
양돌아, 오늘은 다른 친구들하고 놀아. 난 생각을 조금 더 해볼래. 뭔가 재미있는 일이 생기면 참 좋겠어.
그게 뭘까? 에이, 난 잘 모르겠어. 난 그냥 다른 친구들이랑 놀아야겠다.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하늘에는 별이 반짝반짝 빛나고 양들도 새근새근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양순이는 아직도 생각 중인가 봐요.
어, 아, 음, 어, 졸리다. 양순아, 넌 아직도 생각 중이야? 생각은 이제 그만하고 어서 자자. 내일이 되면 또 새로운 생각이 떠오를 거야.
나도 졸리긴 하지만 잠을 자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그때 갑자기 들판이 환해졌어요. 환한 빛이 들판에 가득했어요.
어? 빛이야!
아, 아, 그러게. 아, 졸려.
양돌아, 아무래도 들판에 특별한 일이 생긴 것 같아. 우리 빛 가까이로 가보자.
음, 졸린데. 아, 그냥 자자.
아, 천사가 나타났다고. 천사가 목자님들이랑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 어서 가보자.
아, 졸린데. 알았어, 알았다고. 궁금하긴 하네.
양돌이와 양순이는 빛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그곳에서는 천사와 목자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기쁜 소식을 알리러 왔어요.
기쁜 소식이요?
기쁜 소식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베들레헴에 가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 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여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우와, 어, 저것 봐! 하늘에 천사들이 많아!
천사들의 목소리가 정말 아름다워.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가고 목자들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어? 천사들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
아, 그러게.
그런데 목자님들은 무슨 이야기를 나누는 걸까?
어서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천사가 전해준 대로 빨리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갑시다. 좋아요. 어서 갑시다. 자, 어서. <laughs>
목자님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나 봐.
아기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러 갈까? 목자님들을 따라가자.
응.
천사의 이야기를 들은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양돌이와 양순이도 목자들을 따라갔어요.
아, 아, 너무 힘들어. 많이 온 것 같은데 더 가야 하나?
그러게, 아직 조금 더 가야 하는 것 같아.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갈까?
음, 아니야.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힘을 좀 더 내볼게.
그래, 그럼 계속 가보자.
그래, 그래. 어? 목자님들의 걸음이 빨라졌어. 우리도 어서 서둘러 가자.
목자님들이 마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마구간? 어서 가보자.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양돌이와 양순이도 따라 들어갔어요. 마구간 안에는 마리아, 요셉, 아기 예수님이 있었어요.
어이, 저 아기가 예수님인가 봐.
아, 그러게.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가 맞았어. 우와, 오늘 밤은 정말 특별한 밤이야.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대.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시다니.
우리 아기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보자.
좋아, 좋아. <laughs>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저는 이 날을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분이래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분이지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기뻐하며 축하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마리아도 요셉도 목자들도 양순이도 양돌이도 모두 모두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쏙쏙 말씀 주셔서 감사해요. 냠냠 간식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튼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닮은 소망 아이로 사랑해 해주세요. 아멘. 쏙쏙 말씀 주셔서 감사해요. 냠냠 간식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튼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닮은 소망 아이로 사랑해 해주세요. 아멘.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